나 안 하고 그냥 했네, 진짜. 그러고 보니까 안 하고 다 했네. 하여간 왜 이미페넴인가? 생리식염수에 잘 녹지 않아서 현탁액을 유지하고, 이게 그냥 놔두면은 다 가라앉아요. 그리고 하루 정도 지나면 색깔도 변색이 돼요. 그래서 풀고 바로 쓰고 어, 그래서 폐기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입자 크기는 십에서 칠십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고, 결국에 얘네들이 정상 혈, 혈관은 막지 않고 이렇게 모야모야처럼 신생혈관에만 작용하고 막아서 이 inflammation을 제거한다. 그래서 만성 통증도 결국에는 inflammation이라는 거고, 그, 그걸 막아서 이 효과가 난다. 이런 게 되고요. 지속 시간은 영구적인 게 아니라 이미페넴이 어, 체내에서 녹아서 없어지고 정상 조직은 necrosis를 일으킬 위험이 엄청 낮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오쿠노 standard method는 보통 이제 준비물이 영 점 오 그램을 사용하는데 우리나라에선 영 점 이오 그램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십 씨씨로 희석을 하고요. 저는 이제 오 씨씨짜리, 반 용량이라 오 씨씨짜리로 희석을 했고, 믹싱 테크닉은 보통 이제 three-way valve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서 어, 하는 방법을 사용하는데, 제가 좀 해보니까 그냥 오 씨씨 섞고 막 흔들면 돼요. vial 속에서 흔들고 뽑아서 바로 놓기 전에 뽑는 게 좋고요. 왜냐면 침전되니까. 그래서 침전이 되면 항상 다시 섞어서 주사하기 전에 섞어가지고 해야 된다. 뭐 그런 좀 단점이 있어요. 어, 넘기면 돼요. 발견한 게 이제 프리페넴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가 국내에 있고요. 그래서 오 씨씨로 희석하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syringe mixing tube를 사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해봤는데, 어, 다음 보세요.
히터 없어요.
어.
저거 아니에요? 안 했어요.
어, 그냥 화살표만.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어, 주입 용량은 영 점 오에서 이 씨씨 정도 하고요. 보통 이제 삼 씨씨 syringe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oxy holder나 knee는 삼 씨씨 정도 사용하는데 오 씨씨 syringe를 사용해도 되겠어요. 어. 그래서 저렇게, 어, inflammation이 있으면 저렇게 보인다는 거고, 하나하나 그 막는데, 이 오쿠노가 하는 방법은 superficial femoral artery에 그냥 삼 씨씨 injection하고 발가락으로 발로 가는 걸 좀 막으려고 tourniquet을 사용한다는 게 좀 이렇게 다른 점이 되겠어요. 저런 거 키고 하는 것보다. 아. 그래서 통증 반응은 약물이 들어가서 신생혈관을 막, 막은, 막는 순간에는 평소에 느끼던 통증 부위에 뻐근하거나 찌릿한 느낌이 나타나서 심하면 리도카인을 소량 섞기도 하는데 환자들한테 이제 한 거 물어보면은 약간 화끈화끈한 느낌이 있다 이런 어, 반응이 있어요. 그리고 한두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하루까지는 어, 통증이 진짜로 없어진 것 같다는 느낌, 난다는 느낌이 확 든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환자들이. 음. 그리고 어, 피부 변화가 요 말초에는 조금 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일어나도 놀래지 마시고 없어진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 이게 off-label이기 때문에 환자 동의를 좀 구해야 한다고는 되어 있는데 일단은 저는 그냥 했어요. 동의 안 구하고. 그래서 유튜브에 이, 이 사람 이름을 치면요, 오쿠노 클리닉 치면은 나와요. 그리고 쇼, 쇼츠로 자기가 치료한 것들을 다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보고 하시면 되고, 저런 일본어는 그 우리 번역, 번역기 있잖아요. 그걸로 하시면은 대부분 다 번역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알아낸 거예요. 제가 알아낸 거는. 어, 넘겨주세요. 그래서 자기 저런 홈페이지도 있으니까 거기 가서 또 얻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약한 거예요. 그 홈페이지에서 쇼츠로 보여준 거를 요약한 건데, superficial temporal artery는 편두통, 현기증, 어지럼증에 이 사람이 쓰는 것 같고요. Transverse cervical artery는 견갑골 사이 통증요. Interscapular pain에 쓰고요. 그 다음에 오십견 같은 경우는 suprascapular artery. 그 다음에 견관절 주위염은 thoracoacromial artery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생각보다 하기가 어려워요.
Suprascapular artery는 어떻게 찾, 잘 안 찾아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찾아도 찌르기가 좀 어렵고 작기 때문에.
찌른 다음에 지혈이 잘 안 되지 않아요?
아, 그 지혈은 또 잘 되더라고요. 아, vein보다 artery가 훨씬 지혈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찌른 다음에 지혈을 눌리지가 않잖아요.
음. 어, 어. 어, 그래. 아, 여기, 여기하고 요 밑에. 어, 그렇지. 근데 아니, 여기는 지혈은 돼요. 여기 다 목 근처야.
여기요?
어, 그래서 눌러지는데 저거 뚫기가 어려워.
네.
해보는데 찾기도 어렵고 뚫기도 어려워서 저는 이제 저렇게는 안 하고요. 나중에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tennis elbow나 golfer elbow 전부 brachial artery에다 하면 되는데 얘는 tourniquet 감아줘야 돼요. recurrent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해야 되는 경우가. 그 다음에 이제 손목 관절이나 드퀘르뱅 병 같은 경우도 효과가 큰데 보통 radial artery 위쪽에서 하는 거는 초음파에서 보고 nerve가 제일 근처에 있지 않고 피부에 가까운 데에서 하면 돼요.
술 드세요?
찾아서. 그 다음에 ulnar artery는 이씨유 힘줄염이나 티에프씨씨 그 tenosynovitis, 뭐 티에프씨 injury에도 써볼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 썼던 거는 knee, knee joint pain인데 어, superficial femoral artery에다가 밑에 발 쪽에 tourniquet을 연결하고 그걸 한 백팔십 정도 하고 막은 다음에 이제 보통 injection을 했고요. Genicular artery를 따로따로 찾아서 하기 하는 건 안 했어요. 그 다음에 tibial artery를 쓰기도 하는데 tibial artery보다는 superficial femoral artery에다 하면 웬간한 것들은 다 어, 해결이 되고요. Posterior tibial artery는 족저근막염이나 아니면 전족부 pain, 전족부 통증이나 이 아킬레스 건염에 어, 쓰는 것 같고, dorsalis pedis artery는 first toe에 그 tophi가 있는 경우.
퇴, 퇴행성 슬관절염 하는데 발목에다가 tourniquet을 왜 해요? 그냥 흘러가게 그냥 놔두지.
아, 발가락 쪽으로 다 흘러가지 않게.
왜? 가면 안 되나?
Recurrent가 있기 때문에 걔를 잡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돌려주는 것 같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발 쪽으로 많이 안 가게.
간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없잖아요.
문제는 없어요. 없는데 이쪽으로 많이 가라고. 어, 막는 걸 이쪽으로 어, 많이 가라고.
아, 그냥 많이 가라고.
여기 이제 막는 어 다음 주시면
그 tourniquet은 뭐 몇 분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보니까 쭉 쭉 짜면은 다 가잖아요. 몇 분 안에. 그러니까 tourniquet을 injection 할 때만 좀 하고 한 두세 번 심박동수 두세 번이면 다 가기 때문에 그냥 바로 푸는 것 같아요.
아주 짧게네요.
할 때만 tourniquet을 해요. 그리고 바로 풀고 몇 번만 이렇게 쭉.
귀찮으면 안 해도 된다고 그러긴 했는데.
어, 그러긴 했어요. 맞아. 근데 그냥 저는 다 하곤 했어요.
소나 하나만 있으면 된다.
어, <laughs> 그 강의할 땐 그랬어요. 맞아. 그다음에 좀 특이한 게 이제 뭐가 있었냐면 그 동영상에 쇼츠에서 우측 뭐 상복부 갈비뼈 통증 가끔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바로 이 사람은 그 저걸 하지 않고 철분 결핍이 많으니까 철분 섭취나 아니면 철분 주사 같은 거 놓은 다음에 그게 좀 가라앉고 하, 하면 된다. 이, 요게 좀 특이해서 요거는 올려놓은 거예요. 제가 직접 한 건 아니고. 이제부터 이제 직접 한 거 나오는데 이제 어 원래는 그 각각의 artery를 찾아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thyrocervical trunk 나오는 subclavian artery 근처에서 puncture해서 하는 게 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다음. 어, 왔네. 어, 이리로 와요. 어.
아.
네, 집에 가서 할까요?
빨리 해, 빨리 해, 얼른 해버려.
예.
빨리 끝내. 이제 끝나 끝나는데 뭐.
어, 그래.
갔어.
어. 어, 어.
아, 예.
총무 잘해.
<laughs> 어, 역시 총무가 달라.
총무 잘해.
어.
최고야. 잘할 때까지 해.
어, 잘하는 잘하는.
워크샵 강의 중이어가지고
더 잘할 때까지.
어. 이쪽으로 가요.
처음부터 못 들어가가지고
어. 근데 이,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응.
어, 지금부터 중요한 거야.
이럴, 이럴 때 맞아.
네.
네.
어.
어, hand 오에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저는 이제 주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형님이 이제 prolo 이런 거 가르쳐 주시긴 했는데 이렇게 직접 말초를 찌르지 않고 여기를 radial artery를 puncture해서 imipenem을 주면 이상하게 여기 좋아져요. Inflammation이 없어지면서 좋아져요. 근데 효과가 이제 follow-up은 일주일 했기 때문에 얼마나 오래 가는 거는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십이월 한 십 일 정도부터 했어요. 십이월 십 일 정도. 어. 그래서 위에 charting 한 거는 잘 안 났는데 이거 하니까 좋아졌다고 VAS score나 이런 거 해놓은 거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VAS score는 그렇게 후하게 안 줘요, 점수를. 근데 이 사람들 만족도는 엄청 높아요. 음, 다음 주세요.
누구 원장이 누구?
음, 음. 이것도 뭐 다른 환자인데 de Quervain 이제 초음파에서 발견이 되고 radial artery에다가 이제 imipenem을 주사한 건데 일 씨씨 보통 주사했어요. 어, 다음 주세요. 근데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저기 차트에는.
얼마나 좋아졌냐 그거지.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진 게 처음에는 환자는 느낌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 점이었다 그러면 조금 좋아졌다 그래.
환자가.
근데 자세히 물어보잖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어. 어, 만족한다는 거야.
아니 사인이 이거 없어져?
어. 어? 이거? 어, 많이 좋아져.
어, 트레, 어, 없어져?
없어져. 이게 근데 조직학적으로는 변하진 않은데 일단은 환자는 만족할 정도로 좋아지고 완전히 좋아졌다는 얘기는 안 해요.
음,
일주일 상담에.
음.
저거 이제 ulnar artery 옆쪽에서 제일 가, 피부하고 가깝고 ulnar nerve와 떨어진대. 거기서 이제 블럭을 보통 했고 티에프씨씨 injury가 있거나 아니면 uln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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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pi 아니, carpi ulnaris, flexor carpi ulnaris, extensor carpi ulnaris 어, 그쪽에 문제 있는 사람들한테 써볼 수가 있어요. 아, 다음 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무릎인데 무릎 환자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superficial femoral artery, 우리 그 adductor canal 있는 데에서 그 artery puncture해서 그냥 주시면 되는데 삼 씨씨 정도 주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tourniquet을 감고 발목에 감고 했어요. 음.
김성희 원장이 늦게 와서 잘 모르겠는데 병변에 있는 신생 artery를 막는 거야.
음. 알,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고.
알고 있어?
어.
어, 어떻게 알았어?
학회 그때 왔었죠.
아, 학교는 안 갔는데 예- 예전에 알고 있었어요.
어. 어, 예전에 알고 있었어?
예.
어떻게 알았어요?
아, 그거 예전에 되게 한때 좀 유행하던 그거 아니었나요?
어. 진짜?
예.
아, 알고 있었구나.
그럼 왜 우리한테 여태까지 안 알려준 거야?
그래요? 아, 근데 그 원래는 그게 저기 시한보험에서 넣어서 이렇게 하잖아요.
응. 어, 어, 어.
뭐 그걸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아예 관심이 없어서.
아, 근데 지금 그런 방법이 아니라 이 imipenem이라고 그걸 항생제인데 이 현탁액처럼 돼 있어서 얘가 결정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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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걔가 병변 부위만 막어. 그래서 거기다 그냥 주사하는 건데 그런 거 맞아요?
거의 똑, 똑같은데 이제 거기 이제 보니까 뭐 이제 저기 뭐죠?
어.
우리 모니터링 하고 시술하라고 그래서 그래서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어. 아, 그렇구나.
네.
하여간 좀 그걸 그 우리 그 조영제 쓰면서 그 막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네.
그냥 artery에다가 주사하면 돼요.
femoral에다가 삼 씨씨 준다고 했는데 일 씨씨 주고 이 씨씨 주고 삼 씨씨 주고 차이가 있어요?
네. 어, 좀 큰 관절이면서 그거는 어깨하고 보통 그, 그 동영상에 나오는 거 그거 자세히 보고 한 거예요, 사실은. 거기서
삼 씨씨 줘야 되는데 꼭 일 씨씨 주면 안 돼요?
이 씨씨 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넓은 부위는 삼 씨씨 정도 주는 것 같아요. 어깨하고 여기는 삼 씨씨 주고 나머지는 다 이 씨씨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슈팅하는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주는 게 아니고.
아, 아니야. 천천히 줘요. 천천히 줘요. 천천히. 빨리 안 주고 천천히. 음. 그 다음에 다 무릎 통증에 관한 얘기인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좁아져 있을 거예요. 근데 저런 환자도 좀 좋아진다는 거예요. 이 환자는 약간 complication 있던 환자예요. 다른 병원에서 complication 있어서 우리 병원에 온 환자인데 이분도 좋아졌어요. Follow-up이 안 된 것 같아요. 어, 다음, 다음이요. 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안 나죠.
이거 이제 long axis view in-plane technique, 어?
어, 뛰어다니나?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만족한 정도. 그러니까 환자가 만족한 정도로 잘 만족 안 하거든요. 만족해서 와요. 다음 넘겨주시고요. 다 그냥 무릎에 가는 그 네 번째 케이스도 전부 다 지금 뭐 잘 안 보여서 하는데 정상적인 경우인데 안 좋아진 경우도 있거든요. 안 좋아진 경우는 허리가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좀 안 좋아졌던 것 같은데 허리 치료하고 좀 좋아졌던 것 같아요. 다음 또 이제 short axis in-plane technique으로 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고, 뭐 다음에 주세요. 뭐 그 기술적인 거고, 어, 다, 어, 잠깐만, 그 전 거 한 번만. 어, 아, 근데 뭐 이거는 초음파하고, 아, 이게, 이게 그, 그 케이스 같다. 하여간 다 같아요. 치료 부위는 다 같아. 무릎의 안쪽의 통증에 주로 쓰고요. 아, 다음에 또 주세요. 음. 아, 이게, 어, 이게 follow 안 돼서 전화로 확인한 거고 구십 퍼센트 정도 나아진 케이스가 되겠어요. 근데 이 사람은 보면은 저 joint fluid analysis가 inflammation이 나왔던 환자예요. 근데 이 사람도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inflammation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어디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
이것도 superficial femoral artery.
superficial femoral.
어, 어, 다 거기다가만 했어요. 무릎은 따로 안 하고. 다음 주세요. 근데 저렇게 joint fluid가 많고 joint fluid 자체가 inflammatory cell이 많은데도 좋아졌다는. 어.
요거는 어떤 케이스냐면 bone edema가 있는 경우예요. 저기 이제 엠알아이에 bone edema가 있는데 저런 환자 막 치료를 계속 몇 달 동안 했는데 안 낫는데 이 사람 그래도 꾸준히 왔는데 뭐 날 때 돼서 난 것 같진 않아요.
가면 이제 내년에 내후년에 이제 기숙사생으로
근데 저걸 하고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제 일, 일 등을 하면
그래서 만족할 정도로 좋아졌어요.
서울최고 가고 옛날에 물어봤었는데
아이고, 이거 왜 안 돼 있지?
그게 그 지역
어, 아니요?
동영상 같은 게 있나요?
지역적으로
아니요? 아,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됐나 보다. 그 저기 병원에서 늦게 좀 만들었는데 업데이트가 안 된 모양. 아니, 넘어가요. 없으면.
최고가 아무거나 다
어, 이건 이제 Open Evidence라는 게 이제 그 의료계통에서 에이아이로는 공식적으로 인정된 건 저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전에는 무조건 최고가
그래서 공부할 때 저기다 물어보고, 어, 다음 주세요.
그냥 일반 공고 이런 데서 입상도 지원해 주는 데 있지만 그래서 집
어, 레퍼런스가 나오면은 저기서 이제 논문을 찾고 PubMed나 Sci-Hub에서 논문을 막 찾은 다음에 이제 아니 제가 공부하는 방법 한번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NotebookLM에 놓고 거기서 이제 또 질문하고 거기서 이제 NotebookLM에서 이제 저것도 만들어 주거든요.
요즘에는
저기 뭐야, map, mind map.
그럼 뭐 가서 뭐
어, 마인드 맵으로 보면 엄청 또 이해가 좋아요. 그리고 그 둘이 나와서 막 이렇게 하는 것도 해주고 하니까 그런 거 하고 있고요. 다음 주세요.
멀리하고 저거 국립하고 그러니까 기본모도 멀리고
어, 그래서 요즘에 나온 거는 이제 Comet 웹 브라우저라고 Perplexity에서 웹 브라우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런 UpToDate 같은 거 돈 내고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저런 거 틀어놓고 물어볼 수 있어요. 어, 물어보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저런 거. 자, 다음 주세요. 쟤네들이 만들어주면 좋은데. 아, 됐습니다.
그 종목이 이제 그렇지 않고.
이상이에요.